아, 자신감인 것 같아요. 이분들이 이런 우리 일반인들 다른 타인들과 섞여 있을 때 되게 내성적이게 되고 자기 자신을 표현하기를 꺼려해요. 자기 모습을 알기 때문에. 근데 이런 연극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고 고민하고 자기가 생각하는 바를 좀 더 자신 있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 친구들이 특히나 지금 큰 변화점을 보게 된다면 어, 목소리가 커졌고요. 그리고 웃고 다니고요. 누군가에게 먼저 인사를 하고, 복지관 선생님들이 그 큰 변화를 제일 잘 아시더라고요.
어, 변화가 아주 좋은 변화가 많이 일어났습니다. 어, 그 변화 중에는 우리 훈련생들이 어, 조금 더 생활하는 데 있어서 어, 적극적인 어, 모습을 보였고요. 그리고 어, 제가 말을 하지 않아도 우리 친구들이 어, 알아서 스스로 또 대본 연습을 한다든지, 그리고 어, 연습을 하면서 어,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어, 이렇게 질문하는 모습도 보이고 굉장히 좀 적극적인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.
그냥 전체적으로 다 재밌었는데 애들끼리 그러니까 하다가 틀리는 부분도 있던데 하면서 늘어가거든요. 그 늘어가는 부분이 그러니까 뿌듯하면서 뭔가 애들끼리 그러니까 성취감이라 그럴까요? 그런 게 채워가는 게 더 재미있었어요.
연습을 해가지고 뭐 피나는 <laughs> 연습을 했, 했는가 몰라도 조금 괜찮아요. 하기 시- 오늘 편해요.
아줌마 이 역할을 맡았던 학진이가 처음에는 인사도 하지 못하고 말도 하지 못하고 전혀 무표정에 어, 선생님들과 교감이 없었던 친구예요. 근데 우리 프로그램을 계속 함께 하다가 한 오월 달쯤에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순간이 왔어요. 노래를 부르는 사람, 이상한 춤을 추는 사람, 꽃밭에 있는 나 하면서 땅바닥에 누우면서까지 표현하던 순간이 있었는데 그 순간이 정말 감격스러웠어요.